안녕하세요. 오늘도 이렇게 시간을 내서 폴란드 숲속에 왔는데 에, 차를 타고 지나가다 보니까 이렇게 노란 꽃을 피운 꽃들이 많이 있어서 이곳에 에, 들러 보았는데요. 여기 바로 와 보니까 이렇게 꽃들이 막 피고 어, 한참 있습니다. 그리고 벌들이 많이 와서 달려들고 있는데 이 잎에는 보면은 아주 에, 융단 같은 고운 털이 이렇게 빽빽이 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줄기는 아주 굵고 튼튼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꽃이 이렇게 피기 시작을 하면은 아주 오랫동안 이렇게 피는데 이거는 이 식물은 한 이 미터 이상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이 꽃이 에, 잎에 이렇게 우단같이 고운 털이 에, 빽빽이 난, 났다고 해서 우단, 예, 이제 담요 같은 털이 있다고 그래서 아담의 담요라고 불리기도 하고요. 잎에는 에, 줄기는 막대기처럼 또 굵고 튼튼해서 아론의 지팡이로 불리는 이 식물은 바로 우단 담배풀입니다. 이 우단 담배풀은 이 고대 로마 여인들이 이 꽃을 달인 물로 에, 머리를 황금색으로 염색을 할 때 사용을 하였고요. 이 풀은 태운 전은, 이 꽃을 태운 전은 백발을 검게 만들고 또 이 물로 린스를 하게 되면 머리에서 윤기가 나는 것이 확실히 밝혀졌죠. 어, 거담, 거담과 진해작용이 있어가지고 기침과 기관지염, 그리고 우리가 천식, 백일해, 이 목이 신데 신 목소리에 아주 좋은 효능이 있고요. 그 비뇨기계 계통의 염증을 진정시키는데도 이 쓰이며 또 이 꽃을 딴 즉시 우리가 식물성 기름, 올리브유 같은 식물성 기름에 담그어 가지고 햇볕이 잘 드는 곳에 한 이 주일쯤 놓아두게 되면은 이 꽃이 우러나게 되면은 이것을 이제 아픈 상처 부위에 발라주게 되면은 그 통증이 아주 신기하게 사라지고 합니다. 그래서 류마티스성 관절염이나 타박상, 또 잇몸이 아픈 이 치통에 이렇게 발라주게 되면은 상당히 그 효험이 빨리 나타나서 통증을 멈춰줍니다. 그리고 이 잎은 우리가 종기나 이 짓무르는데 이런데 도포제로 사용을 많이 하였고요. 그리고 또 이 말린 잎은 우리가 마음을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서 우리가 조급증을 에, 치료하는데도 굉장히 유용한 약초입니다. 이것을 이제 말아가지고 말린 잎을 말아서 담배를 피우게 되면은 이 마음을 진정시켜 주기 때문에 이 풀 이름을 우단, 잎에는 고운 우단 같은 털이 빽빽이 있고, 그래서 이 말린 잎을 담배를 피우게 되면은 마음을 진정시켜주는 이 조급증을 치료할 수 있는 이런 아주 좋은 고마운 식물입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폴란드에서 이렇게 꽃이 많이 피어 있길래 와서 보았더니 이게 바로 우단 담배풀, 우리 사람에게 굉장히 좋은 예, 효험을 하고요. 이 조급증을 진정시켜주고 폐병을 에, 완화해주는 좋은 식물입니다. 그리고 또 이 씨에는 이제 여기 꽃이 피고 나면은 이제 씨가 나오는데 이 씨가 씨에는 약간의 마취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여름철에 이 물에다가 이것을 풀게 되면 고기가 잠시 마취를 당하기 때문에 고기가 둥둥 뜨고 합니다. 그래서 고기를 잡을 때도 이 씨를 갖다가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. 예, 제가 오늘도 폴란드 숲에서 이렇게 아주 키가 큰 우단 담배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